대표님, 화물운송종사자격증이란 무엇인가요?
네, 화물 운송 종사 자격증은 영업용 화물을 운전하시려면 반드시 취득해야 하는 국가 전문 자격입니다. 도로에서 노란색 번호판을 단 화물차를 운전하려면 이 자격증이 필수적으로 필요합니다. 이 자격증의 가장 중요한 목적은 안전하고 전문적인 화물 운송을 보장하는 것입니다. 단순히 운전만 잘하는 것을 넘어 교통법규, 안전수칙, 화물 취급 요령, 그리고 고객 서비스 마인드까지 갖춘 전문가임을 증명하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큰 차량을 운행하는 만큼 운전자로서의 책임감과 전문성이 매우 중요하다고 요구됩니다. 자격증을 취득하시려면 교통안전공단에서 시행하는 자격시험에 합격하신 후 정해진 자격 연수 교육을 이수해야 합니다. 이 자격증은 안전한 도로 환경을 조성하고 나아가 우리나라 물류산업의 신뢰도를 높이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결론적으로 화물 운송 종사자 자격증은 책임감 있고 전문적인 영업용 화물차 운전자를 위한 필수적인 약속이자 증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갈산상사 이원복이었습니다.